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주식에 미친 남자 주미남입니다. 반가워요. 자, 오늘 7월 8일 화요일입니다. 시간은 10시 30분 정도 됐고요. 장 개시한 지 1시간 1시간 반 됐죠. 그렇게 됐는데 일단 오늘은 좀 이슈가 몇 가지가 있었어요. 여러분들도 다 아시다시피 오늘 트럼프 측에서 한국을 포함한 국가들에게 서한을 보냈죠. 그리고 그 서한이 공개가 됐습니다. 우리나라 경우에는 일단 25% 관세예요. 근데 내부적으로 살펴보면 이게 큰 충격이냐 라고 봤을 때는 내부적으로 살펴봤을 때는 그렇게 큰 수치는 아니다. 왜냐하면 흑자에 있는 그런 전체 물량에서 계산을 하다 보면은 그렇게 큰 관세는 아니다라는 거죠. 하지만 어쨌든 뭐 부담이 되는 건 사실이죠. 그래서 이제 한국 측에서는 미국과에 대한 협상에 대한 이런 관세가 부여되는 것을 좀 좁히기 위한 그 단계를 위해서 계속적으로 try를 할 것으로 이제 보여집니다. 중요한 것은 우리나라도 역으로 미국한테 관세를 부여할 수가 있어요. 다른 나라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최근에 이제 인도 같은 경우도 철강으로 미국한테 역부과 관세를 부여를 해버렸죠. 우리나라도 할 수 있다는 얘기예요. 다만 안 하는 것 뿐이죠. 왜? 더 얻어맞을까봐 안 하는 거예요. 자, 근데 이렇게 역부과 관세에 있어서 우리가 철강이라든지 차라든지 알루미늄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은 역부과 관세 시에 뭐 미국 측에서는 뭐 그걸 뭐 봐주겠다 이런 식으로 좀 얘기를 좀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철강이라는 그 철관, 예? 이런 부분들이 좀 붙어 있기 때문에 알래스카 쪽으로도 일본, 한국 이렇게 뭐 폴란드 요쪽으로 해서 알래스카에 대한 개발을 하는데 니들이 좀 나서줘라. 돈도 니들이 대고 사업을 좀 해야 되는데 LNG 가스전 그 가스 이런 부분들을 좀 해야 되는데 니들 돈으로 좀 사업 좀 해봐. 좀 이렇게 지금 자꾸 키를 던져주는 건데 우리나라 입장에서는 그 키를 덥석 물지는 않죠. 왜냐면 그래, 배를 끌고 가서 그 이송을 하는 거, 운송을 하는 거하고 니들 미국 측에서 만들어내는 그 LNG 가스를 수입할, 많이 살 의향은 있어. 근데 그 사업을 직접적으로 하진 않을래. 우리가 검토를 해봤더니 큰 돈이 되지 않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야. 그래서 니들 그냥 LNG만 사주고 운송만 좀 할게. 이런 식으로 지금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트럼프가 직접 원하는 것은 그거죠. 딱 하나예요. 니들 돈으로 니들의 사업을 해서 좀 캐봐. 그리고 운송까지 좀 다 좀 해봐. 이거예요. 그래서 어떤 결과가 나올지는 가봐야 알겠지만 실질적으로 글쎄 확신은 하지 못합니다. 왜냐하면 변수가 너무 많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예요. 근데 어쨌든 그러한 키를 쥐고 있는 섹터라는 거죠. 그 알래스카 섹터. 그래서 이렇게 오늘 동양철관 같은 경우가 상승이 좀 나오고 있다. 이렇게 봐주시면 됩니다. 이 동양철관은 제가 요날이었죠. 금요일날 영상을 좀 올려드렸었는데 이 금요일에 제가 여기를 body로 있어서 마감을 1,800원 선을 이상을 뚫어내면 추가적으로 상승이 좀 가능하다, 뭐 이런 얘기를 좀 했어요. 근데 그 모습들이 오늘 만들어지고 있다는 거예요. 오늘 상승이 나와주면서 거래량이 빵 하고 터져주는 모습들이 좀 있죠. 다만 이제 그동안의 물량을 개인들이 많이 들고 있었어요. 이에 대한 상승에 대한 부분들이 개인과 외국인의 손바뀜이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면서 결국 고점에서는 현재 개인들이 갖고 있단 말이죠. 근데 오늘 같은 경우를 보시면은 여러분들이 수급만 잠깐 보시면은, 자, 요거 한번 봐보실게요. 여기 보시면 현재 외국인이 오늘 지금 9시 50분 기준으로 봤을 때, 그리고 어제도 그랬고요. 이 떨어지는 어제 칼라를 얘네들이 다 잡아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결국에는 개인이 갖고 있던 물량을 다시 한번 손바뀜으로 해서 외국인이 받아냈어요. 그리고 위로 상승으로 퀀텀 점프를 하겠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그런 의지가 담겨 있는 모습이다. 이렇게 좀 평가를 할 수 있는데, 월봉으로 갔을 때 보시면 여기에 있는 앞전에 이 매물을 일부 4월 달에 소화를 한번 한 것으로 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서 소화를 한번 하고 개인들한테 물량 넘겨주고 다시 한번 개인들 물량 뺏어서 외국인들이 진입을 하고 있는 시점이다. 그렇다는 것은 여기에 있는 단기 이 허들을 위로 넘어간다라고 해석을 할 수 있겠죠. 그래서 이번에 오늘이 7월 8일인데 이번 주, 다음 주 어쨌든 유예에 대한 기간이 8월 1일이에요. 관세 부여를 8월 1일에는 아예 그냥 하겠다. 그 이전에 협상안을 갖고 와라 이거거든요. 그럼 현재 7월 8일이니까 아직 이번 달까지는 시간적인 여유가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그리고 이번 달에 어떤 결과가 나오는지에 따라서 뭐 알래스카라든지 기타 이제 미국과 협상에 관련된 이런 섹터군들은 재료 노출로 인해서 sell on이 나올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그 기한을 넘기시면 안 된다는 거예요. 이제 보유를 한다 하더라도 7월 달을 넘기시는 것은 굉장히 큰 무리수가 있다. 좀 이렇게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동양철관 같은 경우를 제가 좀 피드백을 좀 드리면서, 어차피 제가 금요일에 말씀을 드린 내용이니까 설명을 재차 해드리는 거고, 이제 이 종목을 이제 따라가는 게 넥스트리죠. 넥스트리고 여기서도 이 작은 박스의 틀을 오늘 뚫어내려고 좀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경우 같은 경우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데이 트레이딩의 관점에서 한번 살펴볼 수가 있겠죠. 데이 트레이딩은 당일에 진입을 해서 당일에 수익이든 손실이든 마감을 해서 현금화를 시키는 것을 데이 트레이딩이라고 하죠. 그런 지금 전략으로 상방에 볼륨이 좀 남아 있기 때문에 한번 try를 해볼 수 있다. 이렇게 좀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지금 알래스카 관련해서 좀 말씀 좀 드렸는데, 추가적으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정보가 사실 따로 있습니다. 따로 있는데 일전에 제가 설명을 한번 드리면서 넘어갔었던 종목이에요. 물류 관련한 아까 운송 얘기를 좀 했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 한번 다시 한번 체크를 해보자 이겁니다. 쌍두마차죠. KCTC하고 동방입니다. 현재 그 추세가 굉장히 좀 살아있는 좀 모습들이고, 최근에는 좀 상승이 보시면은 KCTC 같은 경우는 쭉쭉 치고 올리는 모습들이 좀 있었습니다. 근데 이제 동방 같은 경우는 조금 탄력이 좀 약한 모습들이 좀 있죠. 그 이유는 뭐냐면 최근에 기관들에 대해서 공매도가 좀 많이 나왔습니다. 외국계에서도 그렇고 기관계에서도 그렇고 공매도가 좀 많이 나왔기 때문에 이런 현상이 좀 벌어졌다. 뭐 이렇게 보시는 게 맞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좀 봐야 될 필요들은 있다라고 저는 충분히 좀 보여져요. 뭐랄까요? 한번 악성 물량을 소화하는 그런 과정을 거치고 나서 진입하는 것이 오히려 더 유리할 수 있겠다라고 봅니다. 그래서 앞전 그림을 보시면 뭐 때문에 그러냐면 요거 때문에 그래요. 이거 약한 가격권으로 봤을 때는 요 3,000원 선에서 얼마예요? 3,700원 선 되겠네요. 3,000원에서 3,700원 선에 대한 이 물량을 소화를 한다면 굉장히 크게 올라갈 수가 있는 그런 상황이 되겠죠. 현재 가격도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3,000에서 3,700원. 지금 놓여있는 이 주가의 밴드폭 안에서 물량을 소화를 해야 된다. 이해되셨죠? 그렇다는 것은 전략적으로 우리가 두 가지의 방법을 쓸 수 있겠죠. 아예 그래, 네 말대로 3,700원에 대한 허들을 넘어야 된다면 3,700원을 넘어가서 안착했을 때 매매를 하면 안 될까? 그래도 됩니다. 이제 그래도 되는데 손익비 측면에서 3,700원을 넘어가서 시작을 하시게 되면은 먹을 수 있는 폭이 약 5,000원 선까지 살짝 한 30% 정도, 25% 정도 열리게 돼요. 25% 정도 되겠네요. 그 정도가 열리게 됩니다. 그럼 본인이 선택을 하는 거예요. 손익비 차원에서 판단을 하시는 건데, 그럼 기다렸다가 그렇게 하시면 되고, 아니면 아예 3,000원 선 밑에서 잡으면 안 될까라는 생각이죠. 3,000원 선 밑에서 잡아서 손익비를 맞춘 다음에 수익을 극대화하면 되지 않을까라는 거예요. 저는 지금 말씀드리고 싶은 게 그런 관점이에요. 첫 번째 말씀드린 손익비가 뭐 나쁘진 않지만 그렇게 소화하고 나서 들어가는 것보다 차라리 그 매물대가 형성되어 있는 구간에 밑에서 접근해서 수익을 극대화해서 손익비를 높이는 것이 오히려 현명한 판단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에서 저는 두 번째 방법을 좀 제시를 드리고 싶어요. 자, 결과적으로 답은 나왔습니다. 3,000원 선 밑에니까 여기가 될 수도 있고 여기가 밑에가 될 수도 있고 뭐 그런 부분이죠. 그 부분에 대해서 궁금하신 부분이 있으면 자, 010-5965-3777로 문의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것 이외에도 제가 그 영상으로 올려드린 종목이 또 있습니다. 한국가스공사인데, 자, 요거를 여기에서도 4일날 금요일에 제가 촬영을 했죠. 4일에 좀 말씀 좀 드렸었는데 타점을 문의를 달라라고 말씀 좀 드렸어요. 때로는 돌파에 대한 매매를 해야 되는 부분이 있는 거고요. 때로는 눌렀을 때 잡는 부분이 좀 있는 거죠. 이거 같은 경우는 제가 말씀드렸기 때문에 영상을 녹화를 했기 때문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제 힌트를 드린다면 이제 조금씩 매수를 해야 됩니다. 여기까지만 말씀드릴게요. 이건 역시도 우리나라의 지금 LNG 가스를 배급하는, 보급하는 그런 센터란 말이죠. 그래서 공기업에 있어서 지주사에 대한 부각도 받을 수 있고 매출 단가도 영업이익률도 향상시킬 수 있는 기업 호재가 굉장히 많고요. 보고서가 나온 것도 어제인가요? 보고서가 좀 나왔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러면 어디에서부터 어디까지 이 한국가스공사를 잡아야 될지에 대한 여부도 궁금하신 부분은 010-5965-3777 이쪽으로 문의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오전장에 대해서 가장 강력한 섹터는 모름지기 동양철관이 이제 포함됐던 알래스카 섹터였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렸으니까 참고해 보셔서 여러분들이 수익을 내는 데 있어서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주식에 미친 남자 주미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